노원구 서비스공단 파업은 끝났지만 근무시간 이후의 집회 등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태가 장기화되자 일부 노, 노원구 의원들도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서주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육 일간 파업 농성을 이어갔던 노원구서비스공단 노조. 무기계약직의 일반직 전환과 고령 친화직의 정년 연장을 요구해왔는데 공단 측의 노조 와해 의혹도 연이어 폭로했습니다. 그 결과 이사장은 사퇴했고 구청장 등 여섯 명의 전현직 간부급 직원들이 고소됐습니다.
오늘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노동부도 아마 언론을 통해서 이게 얼마나 엄중하고 중요한 사항인지 알 거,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원구의회 의원들도 이 사태에 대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정의당의 주희준 의원은 노조의 파업을 적극 지지했습니다. 터져나온 노조 와해 의혹에 대해 철저한 진상조사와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노조와 구청이 논의 테이블을 만들고 토론회 등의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파업에 따른 피해를 줄이고 불신과 반목을 넘어 서비스공단 정상화를 위한 논의 테이블을 바로 당장 소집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 손영준 의원은 구청의 입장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대를 주장하며 농성에 참여한 민주노총의 개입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이해 당사자인 노사만이 꼬인 실타래를 풀어가길 당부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고용정책에 대한 정부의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끼리 이렇게 다툴 것이 아니라 정부가 나서 통일된 기준을 만들고 그에 따른 재정 지원을 정부에서 해 주어야 합니다.
한편 노조 지도부와 오승록 구청장은 파업 농성이 끝난 다음 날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화의 물꼬는 텄지만 서로의 입장차는 쉽게 좁혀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울뉴스 서주헌입니다.